따스한 날에도 귀찮은 체조 시간이 이처럼 살이 터지도록 추운 날이었다.
어떻게 이 추운 날 체조를 한담? 또 그 무섭고 딱딱한 선생님이 위통을 벗으라고 하겠지. 아이고, 아찔이야.
하고 싫어들 하는 체조 시간이 되었다. 원래 군인으로 다니던 성질이라 무뚝뚝하고 용서 없는 체조 선생님이 호령을 하다가 그 괴상스러운 창남이의 구두를 보았다.
한창남, 그 구두를 신고 활동할 수 있나?
뻔뻔스럽게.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하고 창남이는 시키지도 않은 뜀도 뛰어 보이고 다른 박질도 하여 보이고 제자리 걸음도 부지런히 해 보였다. 체조 선생님도 어이가 없던지
음, 상당히 지루해 신었군
하고 말았다. 그리고는
전열만 세 걸음 앞으로 갓! 전후열 모두 윗옷 벗어!
하고 다시 호령을 계속하였다. 죽기보다 싫어도 체조 선생님이 명령이라 온반 학생이 일제히 검은 양복 저고리를 벗어 샤쓰만 입은 채로이고 선생님까지 벗었는데 다만 한 사람 창남이만 벗지를 않고 그대로 있었다.
한창남, 왜 윗옷을 안 벗니?
창남이는 고개를 푹 숙이면서 얼굴이 빨개졌다. 그가 이러기는 처음이었다. 한참 동안 멈칫 멈칫하다가 고개를 들고
선생님, 만년샤쓰도 좋습니까? 무엇? 만년샤쓰? 만년사스란 무어야? 매, 매, 맨몸 말입니다.
성난 체조 선생님은 당장에 후려갈길 듯이 그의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벗어라!
호령하였다. 창남이는 양복 저고리를 벗었다. 그는 샤쓰도 적삼도 안 입은 벌거숭이 맨몸이었다. 선생님은 깜짝 놀라고 학생들은 깔깔 웃었다.
한창남, 왜 샤쓰를 안 입었니? 없어서 못 입었습니다.
그때 선생님의 무섭던 눈에 눈물이 돌았다. 그리고 학생들의 웃음도 갑자기 없어졌다. 가난, 고생, 아, 창남이의 집은 그토록 몹시 구차하였던가. 모두 생각하였다.
창남아, 정말 샤쓰가 없니?
눈물을 씻고 다정히 묻는 소리에
오늘하고 내일만 없습니다. 모레는 인천서 형님이 올라와서 사줍니다. 음, 그럼 윗옷을 다시 입어라.
체조 선생님은 다시 물러서서 큰 소리로
한창남은 오늘은 윗옷을 입고 해도 용서한다. 그리고 학생 제군에게 특별히 할 말이 있으니 제군은 다 한창남군같이 용감한 사람이 되란 말이다. 누구든지 샤쓰가 없으면 추운 것은 둘째요, 첫째 부끄러워서라도 결석이 되더라도 학교에 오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오늘같이 제일 추운 날 한창남군은 샤쓰 없이 맨몸, 음, 즉 그 만년사스로 학교에 왔단 말이다. 여기서는 제군 중에는 사스를 둘씩 포개 입은 사람도 있을 것이요, 자켓에다 외투까지 입고 온 사람이 있지 않은가. 물론 맨몸으로 나오는 것이 예의는 아니야. 그러나 그 용기와 의기가 좋단 말이다. 한창남군의 의기는 일 등이다. 제군도 다 그 의기를 배우란 말이다.
만년사스, 비행사란 말도 없어지고 그날부터 만년사스란 말이 온 학교에 퍼져서 만년사스라고만 부르게 되었다. 그 다음 날 만년사스 창남이가 늦게 오지 않았건만 그가 교문 큰초까지 오기가 무섭게 온 학교 학생이 허리가 부러지도록 웃기 시작하였다. 창남이가 오늘은 양복 위쪼고리에 바지는 어쨌는지 얄따랗고 해져 뚫어진 한복 겹바지를 입고 양말도 안 신고 맨발에 짚신을 끌고 뚜벅뚜벅 걸어온 까닭이었다. 맨가슴에 양복 저고리, 위는 양복 저고리, 아래는 한복 바지, 그나마 다 떨어진 겹바지, 맨발에 짚신, 그 꼴을 하고 이십 리 길을 걸어왔으니 한 길에서는 오죽 웃었으랴. 그러나 당자는 태평이었다.
고아원 학생 같으니 고아원 학생! 밥 얻어먹으러 다니는 아이 같구나.
하고들 떠드는 학생들 틈을 헤치고 체조 선생님이
무슨 일인가?
하고 들여다보니까 창남이가 그 꼴이다. 선생님도 놀랐다.
너 양복 바지는 어쨌니? 없어서 못 입고 왔습니다. 어째 그리 없어지느냐? 날마다 한 가지씩 없어진단 말이냐? 예, 그렇게 한 가지, 두 가지씩 없어집니다. 어째서? 예.
하고 침을 삼키고 나서
그저께 저녁에 바람이 몹시 불던 날 저희 동네에 큰 불이 나서 저희 집도 반이나 넘어 탔어요. 그래서 모두 없어졌습니다.
듣기에 하도 딱해서 모두 혀끝을 찼다.
그렇지만 양복 바지는 어저께도 입고 있지 않았니? 불은 그저께 나고. 저희 집은 반만이라도 타다가 남아서 세간도 더러 건졌지만 이웃집이 십여 채나 타버려서 동네가 야단들이어요. 저는 어머니하고 단두 식구만 있는데 집은 반이라도 남았으니까 먹고 잘 것은 넉넉해요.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게 되어서 야단들이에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우리는 먹고 잘 수 있으니까 벌거벗은 것만 면하면 살 수 있으니 두 식구가 당장에 입고 있을 옷 한 벌씩만 남기고는 모두 길거리에 떨고 있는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셔서 어머니 옷, 제 옷을 모두 동네 어른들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양복 바지는 제가 입고 주지 않고 있었는데 저희 집 옆에서 술장수하던 영감님이 병든 노인이신데 하도 추워하시길래 보기가 딱해서 어제 저녁에 마저 주고 저는 가을에 입던 해진 겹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
모든 학생들은 죽은 듯이 고요하고 고개들이 말없이 수그러졌다. 선생님도 고개를 숙였다.
그래, 너는 내가 입을 샤쓰까지 양말까지 다 벗어 주었단 말이냐? 아니요. 양말과 샤쓰만은 한 벌씩 남겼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입었던 옷을 모두 남에게 줘놓고 추워서 벌벌 떠시길래 제가 어머니 제 샤쓰라도 입으실까요? 했더니
내 샤쓰도 모두 남 주었는데 웬 것이 두 벌씩 남았겠니?
하시기에 저는 제가 입고 있던 것 한 벌뿐이면서도
예, 두 벌 남았으니 하나는 어머니 입으십시오
하고 입고 있던 것을 어저께 아침에 벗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 길에 학교 가기 추울 텐데 둘을 포개 입을 것을 그랬구나
하시면서 받으셨어요. 그리고
아주 발이 시려 하시면서 이애야 장남아, 양말도 두 켤레가 있느냐?
하시기에 신고 있는 것 한 켤레였지만 예, 두 켤레 올시다. 하나는 어머니가 신으시지요. 하고 거짓말을 하고 신었던 것을 어제 저녁에 벗어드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머니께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나쁜 일인 줄 알면서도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나올 때에 얘야, 오늘같이 추운 날 샤쓰를 하나만 입어서 춥겠구나. 양말을 잘 신고 가거라 하시기에 맨몸 맨발이면서도 예, 샤쓰도 잘 입고 양말도 잘 신었으니까 춥지는 않습니다. 하고 속이고 왔어요. 저는 거짓말쟁이가 됐습니다.
하고 창남이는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내가 거짓말을 하더라도 어머니께서 너의 벌거벗은 가슴과 양말 없이 맨발로 짚신을 신은 것을 보시고 아실 것이 아니냐. 아, 선생님.
하는 창남이의 소리에는 우는 소리같이 떨렸다. 그리고 그의 수그린 얼굴에서 눈물방울이 그의 짚신코에 떨어졌다.
저의 어머니는 제가 여덟 살 되던 해에 눈이 멀으셔서 보지를 못하고 사신답니다.
체조 선생님의 얼굴에는 굴따란 눈물이 흘렀다. 와글와글 하던 그 많은 학생들도 자는 것 같이 고요하고 훌쩍훌쩍 우는 소리만 여기저기서 조용히 들렸다. 만년샤쓰는 천구백이십칠 년 어린이 잡지 삼월호에 발표된 방정환의 대표작이며 한국 아동문학의 명작으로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일제강점기 고등보통학교를 배경으로 하고 가난하지만 쾌활하고 당당한 창남이가 주인공입니다. 창남이는 어려운 환경에 굴하지 않고 자신보다 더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고 언제나 웃으면서 씩씩하고 용기 있게 살아간다는 이야기는 진한 감동을 전해줍니다. 씩씩하고 참된 소년 창남이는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에 처한 이천이십 년 우리에게도 새 희망을 줍니다.